서로의 엄마는 갑자기 무릎이 아파서 밥 먹고 있으라 늦게 온다고.
응. 그러대, 그래.
어?
응.
문자 봤어요.
응, 응.
어. 내고 안 나고 막 뭐도 그래 막 안 할라더.
아니, 자기가 할 때도 그런 정도는 아니었다.
그러니까 삼 개월에 한 번씩 갔다 이거.
음,
노성이가 있지 동아대 병, 병원장도 하고 안과 최고 권위자가.
음.
그, 아, 좋아진 거 없지.
애프터. 없어.
요장용은 좀 좋아졌는가. 서시 반만 여기서 저쪽 갔다.
그러면 안, 안, 안 한다고 했으 안 한다고 그러면 그건 그냥 안 오는 게 아니고 빠져나간다 이 말이잖아.
그치, 그건 나간다 놨다. 근데
보니까.
그럼 끝난 거 아이가? 그만두는 거 아이가?
그만둬도 얘기를 해야지.
그냥 딱 그냥 통만제 어떻게 알아요?
그때 그 분이 그래대.
이는 내가 어째 딱 이는.